너! 들어왔다. 안녕! <laughs> 짠! 채팅창. 뭐야? <laughs> 보인다. 답장 온다. 액자 맞췄어. 이거 나야. 이거 나야. 지금이랑 좀 다르지? 이거 나야. 멋있지? 왕크다. 지금 해볼까? 다른 사람. 이분 어디 갔냐고요? 나 모자 잘 어울리지 않아요? 모자 다 오징어 같다 그러는데 어떡해요? 다 오징어 같다 그래가지고 좀 서운했어. 모자 좀 그런가? 나 좀 짧은 것도 있는데. 그래 나 오늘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이거 벗으면 님들 좀 놀랄걸요? 자, 벗는다. 나 머리 안 감았다. 놀라지 마. 아니야, 안 벗을래. 기저귀를 뒤집어 쓴 것 같다고요? 그건 좀 다르지. 스머프 괜찮은데? 나 이거 카라트 거 비싼 거라고 이거. 아니 근데 얘가 좀 높기는 한 것 같아. 약간 대학교 OT썰 풀라고 신입생처럼 하고 왔는데 신입생 같지 않아요? 나 20살 같지 않아 지금? 뒷부분 좀 땡겨 쓰라고요? 아 여기 이렇게? 이러면 너무 권상우님 같지 않아요? 소라게 같은데 이거? <laughs> 선 넘지 말라고요? 왜 20살이랑은 너무 차이 많이 나나? 21살. 재수한 21살로 해줘요. 신입생 21살. 나 오늘 약간 헬창 느낌. 나 여기 오늘 헬창 컨셉인데? 어때요? 너무 편하게 입고 왔나? 쇼비니가 근데 더 잘 어울려. 내가 쇼비니 한번 써볼게요. 좀만 기다려봐봐요. 이게 나요? 이게 나예요? 저거 어제 산 건데? 환불할까요? 이건 너무 밋밋하지 않아요? 이거는 오킹 닮았고 아까 건 오징어 닮았다고요? 아까 거 쓸래. 둘 다 쓸까? 아, 환불 안 해. 이게 더 낫지 않아? 오징어가 더 낫다고요? 얘 이름은 이미 오징어가 돼버린 건가? 아이씨, 기다려봐. 나에겐 많은 모자가 있어. 봐봐요. 모자가 이렇게 많다리. 솔란트 all black edition 모자, 뉴발란스 털 모자, 솔란트 검은색 모자. 뭐가 제일 나은지 한번 봐봐요. 자, 1번 필라 비니, 2번 칼하트 파란색 비니. 이건 좀 무서울 수도 있어. <laughs> 갑자기 좀도둑이 나왔는데요, 님들? 갑자기 반성해야 될 것 같은데? 이건 좀 귀여운 모자. 뉴발란스 모자. 귀여운 털 모자. 뭐가 제일 나아요? 머리를 안 감아서 모자를 써야 되는데 뭐가 나을까요? 너무 편하게 온 느낌이지 않아요? 머리 감고 올걸. 카라트가 괜찮지 않나? 나는 카라트가 마음에 들어. 사실상 왜 물어봤는지 모르겠죠? 이게 좀 더 겨울 같지 않은가요? 약간 오징어 느낌으로? 답정너라고요? 맞아요. 원래 주말에 머리 안 감아 잘.
둘 다 할까? 힙합 두 개 힙해? 약간 여기 스웩이야? 그냥 이렇게 할까? 이렇게 이렇게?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낫지 않아요? 몰라, 이걸로 쓸 거임. 더 이상의 여러분들의 의견은 사실 중요치 않아. 난 내가 쓰고 싶은 거 쓸 거야. 어깨 보소. <laughs> 나 미미미누님이랑 합방 날짜 잡혔어. 20일에 저 트위치 미미미누 방송 나가요. 머리 앞정 박아놨냐고요? 이게 이거 왜 모자 이상해? 모자 이상한가? 내추럴한 컨셉으로 가지고 온 건데 여러분들이 모자 자꾸 오징어라 그래가지고 조금 서운한 부분이고, 주말엔 처음 켜봤는데 낯선 부분이고, 이거 요즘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사본 건데 너무 서있나? 이렇게? 가, 조금만 고정, 가만히 있어봐. 안 되네. 안 해. 모자 안 써. 그거 비스듬히 쓰는 거 아니냐고. 이거 비스듬히 쓰면 권상우님 돼요. <laughs> 이거 가운데다가 하는 거예요. 여기다가 하는 게 간지예요? 뭐가 간지예요? 요즘 힙한 트렌드가 센터예요? 사이드예요? 트렌드에 맞게 쓰고 싶은데 내가 봤을 땐 센터거든, 이 모양이? 약간 이렇게? 이게 간지예요? 눈 다 가리는 게 힙한 거라고요? 이렇게? 장난해요? 아, 이 사람들 진짜 내가 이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내 잘못이지. 나 지금 모자 가지고 몇 분을 얘기하는 거예요, 여러분. 눈 가리는 게 좋다고요? 방종할까? 옛날 오퀸. 이게 낫지. 오티썰 풀 거야, 오늘. 오늘 오티썰 풀라고 20살처럼 하고 왔는데, 씨. 자꾸 오킹이래. 오킹은 30살이잖아. 이렇게 많이 들어왔지? 부담스럽게. 나 너무 편해져가지고 나 방금 방구 낄 뻔했다. <laughs> 아니, 갑자기 너무 편해져가지고 너무 뜬금없이 갑자기 진짜 너무 님들이 너무 편해져가지고 방금 방구 낄 뻔했어요. 편하게 생각해. 우리 친구잖아. <laughs> 안 꼈어요. 방구 트자, 친구야. 우리 친구잖아. 난 흑역사 없는데? 샤프심? 그거 본 사람들 기억 내가 다 지운다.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지난다면 꼭 사람들의 기억을 지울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생겼으면 좋겠다. 샤프심이 뭐냐고? 모르면 다행이다. 오늘은 좀 다른 느낌이죠. 옛날에는 막 약간 오프숄더 뭐 이렇게 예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뭔가 꾸미고 했다면 오늘은 좀 님들한테 친근하게 다가가보자. 이렇게 비니와 운동복을 입고 나타났습니다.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. 이게 너무 편해. 나 어제 산 거 자랑할래. 데드리프트 하다가 사람들한테 혼수 오지게 받고 요즘 반스 안 신고 헬스 하는 사람 어딨냐 해서 나 이거 샀어. 예쁘죠?
반스 올드스쿨 샀어. 예쁘지? 반스 올드스쿨. 좋니? 아씨, 데드리프트 뭐 70kg인가 들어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그거 올렸는데 그 제가 허리가 이렇게 다 말려가지고 불안해 보이긴 하더라고요. 그랬더니 사람들이 아우 자세가 너무 아직 아니다. 너 아직 올릴 때가 아니다. 그래가지고 연습하려고 일단 인생은 템빨이라고 신발부터 샀어요. 자, 어때요? 예쁘죠? 제 발 보이세요? 잘 샀죠? 맞아, 헬스는 장비빨이에요. 바로 뜯어버리기. 이거 신고 하면은 진짜 헬창 같으려나? 나 더워. 근데 내가 이거 벗으면 스포츠 브라밖에 없어가지고 벗으면 안 돼요. 방송 터져버려. 너무 야해. 부끄러워. 오야는 이거. <laughs> 이거 나야. <laughs> 이거 난데 지금 많이 바뀌었어. 지금 이 사진에서 변화가 많이 있었냐고요? 아, 보시기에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? 아이씨. OT에 관련된 얘기를 하기 전에 다른 얘기를 뭔가 하려고 그랬는데 딱히 생각나는 건 없네. 극작탱. 공부 잘하게 생겼죠? 신입생 같지 않아요? 20살 같지 않아요? 이렇게 했는데도 20살 같지가 않아요? 알았어. 안 쓸게. 교수님 같다고요? 교수님. 진짜. 나 지금 너무 헬창 같죠? 아, 내가 또 운동을 겁나니까 님들이 자꾸 날 헬창으로 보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스타일리시해요. 놀래. 아, 웃기나 왜 이렇게 중학생 같아 보인다. <laughs> 그니까는. 나 오늘 오티썰 풀라 그랬는데 안 풀래. 나 너무 졸려. 잠깐 심심해서 켜본 건데. 듣고 싶죠? 다 지금 오티썰 들으러 들어온 거죠? 얘가 지금 왜 이러나 싶죠? 사실 제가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? 님들은 아무도 모를걸? 지금 내가 왜 이러는지? 사실 2시간 전에 병욱 오빠랑 백숙 먹으면서 막걸리 한잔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. PT쌤은 모르니까 비밀이야. 그래서 오늘 약간 제정신 아닌 것 같은 게 사실이에요. 막걸리는 술 아니잖아. 병욱 오빠가 술을 겁내 먹여. 이걸 켜볼까? 내가 오티썰 풀어줄게. 냉장고? 냉장고는 이거. 응? 응.